지난 시간에 관 자르기, 파이프 커터까지 같이 알아봤고요. 여러분 실습장에서 음, 직접 그 관 자르기 그 실습도 처음으로 이제 해봤는데요. 음, 이번 시간에 얘기할 그 파이프 바이스는 음, 여러분들 그 실습장에서 그 작업대 그 아래 그림처럼 음, 바이스가 이렇게 두 대가 세트로 설치되어 있는 것을 봤을 거예요. 그래서 하나는 이제 수평 바이스고 하나는 이제 파이프 전용인 파이프 바이스인데, 어, 이 파이프 바이스는 보통 이제 작업대에 고정해서 사용하지만은 음, 실제로 그 현장 작업에서 이제 사용할 필요가 있을 때는 그 다리를 붙여서 이동용으로 이제 제작을 해서 사용을 많이 하기도 하죠. 왜 그러냐면 현장에서 직접 파이프를 절단하고 현장에서 나사도 가공하고 현장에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학교처럼 이렇게 그 무거운 그 작업대를 뭐 이동해서 들고 다니기가 어려우니까 음, 이렇게 바이스 한 대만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다리가 달린 이제 그런 이동용 작업대를 이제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바이스의 크기는 그 고정할 수 있는 그 관의 지름, 요 고정할 수 있는 요 관의 지름, 음, 요걸로 이제 바이스의 크기를 나타내는데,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파이프 바이스는 그 육, 육 에이부터, 육 에이부터 뭐 크게는 백오십 에이까지, 백오십 에이까지 관을 어, 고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바이스는 이제 공작물을 고정시켜서 뭐 절단도 하고 또 드릴 작업도 하고 또 나사 이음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공구, 또는 고정시켜주는 공구를 이제 바이스라고 하는데, 특히 이제 파이프 바이스는 이제 관을 절단하거나 또는 이제 관에다가 나사를 낼 때, 또는 이제 배관 작업에서 그 조립 해체 작업을 할 때, 그때 이제 전용으로 이 파이프 작업과 관련돼서 이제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바이스가 요 파이프 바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파이프 reamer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. 요 파이프 reamer는, 자, reamer라고 하는 것은 음, 다듬질하기 위한 공구가 이제 reamer예요. Reamer. 여러분들 그, 음, 조립 작업 그 드릴링 작업에서, 드릴링 작업에서 그 reaming 작업을 음, 같이 공부했는데, 그 reaming은 reamer라고 하는 공구를 이용해서 어, 리 작업하는 것이 이제 reaming이죠. Reaming. 그래서 이 파이프 어, 관을 자른 후에 그 이제 날카롭게 이제 거스러미가 생기기 때문에 어, 요때 이제 그 다듬질하는 이제 그런 공구가 이제 파이프 reamer가 되겠는데, 그래서 뭐, 어, 날은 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그 원뿔형으로 이제 되어 있고, 어, 이 세로로 이제 홈이 나 있는데, 이렇게 홈이 나 있는데, 이 홈이 그 앞에 것처럼 그 곧은 세로 홈이 파인 것도 있고, 어, 요 두 번째 그림처럼 이렇게 이제 나선형으로, 나선형으로, 요거 이제 spiral 홈이라고 하는데, spiral. 그래서 그 spiral, 어, spiral 또는 spiral 홈이 어, 있는 것이 있죠. 그래서 파이프 reamer의 재질은 이제 탄소강으로 되어 있고, 음, 그래서 그 작업하는 형식에 따라서 뭐 수동형도 있고, 또는 ratchet이 달려 있는, 어, ratchet이 달려 있, 뭐 닫혀 있는이 아니고 다, 달려 있는 어, 형이 있다고 있, 있습니다. 자, 관자르기 실습 도면을 지금 같이 보고 있어요. 여러분은 뭐 이미 그 관자르기 실습을 음, 해봤지만은, 해봤지만은, 음, 쇠톱과 파이프 커터를 사용해서 음, 자, 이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어, 절단 작업을 음, 해보자는 건데, 음, 다시 한번 음, 차례대로, 차례대로 같이 한번 그 순서를 확인해 볼게요. 지금 보면은 음, 요 하나는 십오 에이 파이프고, 음, 하나는 이십 에이 파이프예요. 음, 여러분들은 이제 십오 에이 파이프로 음, 작업을 했었죠. 그래서 어, 지금 여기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 요 치수대로, 음, 치수대로 이제 절단을 해봐라, 이제 그런 도면인데요. 그래서 여기 요구사항에 보면은 에스피피 십오 에이는 그 십오 에이 위에 거 말하 작은 가는 관 얘기하는 거예요. 쇠톱으로 절단을 해라. 쇠톱으로 절단을 하고, 어떻게? 에스피피 이십 에이와 같은 치수로, 요 밑에 나와 있는 치수와 같은 치수로 쇠톱으로 절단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십 에이는 어, 파이프 커터로 절단을 해라. 이렇게 나와 있어요.
자, 그래서 이렇게 도면이 그 실습 도면이 주어지면은 제일 먼저 이제 뭐, 어, 재료나 이제 공구들을 이제 준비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음, 도면에 나와 있는 대로, 어, 강관 일단 준비해야 되겠죠. 그리고 십오 에이 파이프 준비하고, 또 이제 이십 에이 파이프 각각 한 개씩, 음, 원하는 치수대로 일단, 어, 절단을 해서 준비를 해 놔야 되겠죠. 아니면은 뭐 절단된 재료를, 어, 지급을 하든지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필요한 공구도 챙겨야 되겠죠. 일단 여기서는 뭐 쇠톱과 파이프 커터로 절단을 하라고 했으니까 제일 먼저 파이프 커터, 파이프 커터 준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쇠톱도 준비해 놓고, 물론 뭐 작업대에 있어야 될 거고, 또 치수를 측정하기 위한 요 강철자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작업대에 뭐 파이프 바이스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, 음, 파이프 바이스, 그 다음에 뭐 파이프 리머, 뭐 실제로는 우리 그 실습장에서는 뭐, 어, 파이프 리머까지는 뭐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데, 어, 필요하다면은, 음, 이렇게 재료와 공구를, 어, 먼저 준비를 해 놔야 되겠습니다. 정확하게. 자, 이 파이프 절단 작업을 할 때 이제 주의사항인데, 사실은 여러분들 뭐, 어, 작업을 정확한, 정확하게 하는 것도, 정확한 치수로 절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, 어, 실습장은 사실은 주변이, 사방이 그 위험한 여러 가지 그 단단한 물질, 그 공구들로 이제 준비하고 있, 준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안전에 다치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데, 음, 첫 번째로 그 공작물을 이제 바이스에 고정할 때는 흔들리거나 그 미끄러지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을 우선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톱날로 절단할 때는 그 톱날은 미는 방향, 앞방향이죠. 미는 방향으로 절단이 되도록 그 톱날을 고정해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구나 기계는 지정된 장소에서 보관하고 뭐 정리를 해라. 그 다음에 파이프 커터나 강관이 그 작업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. 뭐 잘못하면 여러분들 그 발을 다칠 수도 있고, 또는 이제 뭐, 어, 공구라든지 그 재료가 파손이 될 수도 있는 거죠.
그 다음에 이제 공구나 기계에 이제 무리한 충격이 가하지 않도록 음, 조심해야 되는데, 그게 뭐 바이스가 이제 단단히 고정을 한다고 해서 일 번에 보면은 단단히 고정을 하라고 하다 보니까 어, 손으로 충분히 고정을 해도 되는데, 음, 파이프라든지 망치로 막 두드려서, 어, 두드려서 너무 무리한 힘을 가하면은 바이스가 이제 고장의 원인이 되는 거죠. 자, 이러한 이제 유의사항을 생각을 하면서 이제 실습 그 작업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자, 아까 앞서서 이제 그 재료와 공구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이제는 도면을 검토해서 그 어떻게 무엇부터 실습을 해야 될 것인지 그 순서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공작물의 크기와 재질에 맞는 음, 톱날을 선택을 하고, 톱날을 선택을 하고, 그 다음에 재료 치수를 확인하고 이제 절단할 그 위치에다가 그 도면의 치수를 이제 금극기를 해줘야 되겠죠. 정확한 강철자를 이용해서 그 절단할 위치에다가 표시를 먼저 해주고, 어, 그 위치를 정확하게 수직으로 어, 절단되도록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뭐 실습에 필요한 공구를 준비한다. 요건 아까 준비 같이 했죠. 자, 먼저 이제 쇠톱으로 강관을 잘라 보는데요. 음, 강관에 절단할 곳을 그 바이스 끝에다가 약 백이십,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, 어, 나오도록, 어, 이렇게 고정하라는 얘기예요. 그 바이스 끝에서 백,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이제 튀어나오도록. 너무 많이 튀어나와도 작업하는데 이제, 음, 작업자의 몸이나 팔이 이제 걸리거나 좀 불편하겠죠. 그래서, 음, 대략, 음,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물리는 것이, 어, 적당하겠다, 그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톱날에 한 손 엄지손가락을 대고 살며시 당기면서 그 톱 자국을 낸다. 처음부터, 물론 이제 그 우리가 그 도면에 나와 있는 치수만큼, 그 치수만큼 여기다 이제 표시를 내고서, 어, 작업을 시작하겠지만은, 어, 요 파이프는 표면이 이제 미끄럽기 때문에, 미끄럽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은 요 쇠톱 작업을 처음부터 힘을 주어서, 어, 앞으로 미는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미끄러져서 뭐 톱날이 파손되거나 또는 이제 그 작업자의 그 팔이나 몸이 요 바이스나 작업대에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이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, 음, 요 파이프에다가 처음에 이제 앞으로 당겨 가지고 그 톱, 그 톱 작업을 앞으로 당겨서 이제 그 자국을 좀 내달라는 얘기예요. 톱날이 미끄러지지 않도록. 어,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앞으로 밀어서 절단하는 작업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.
그 다음에 이제 뭐 정확한, 비교적 정확한 자세를 취하면서 여러분들 그 조립 작업, 톱 작업에서 어, 같이 얘기를 했었죠. 그 정확한 안정된 자세를 취하면서 그 전진할 때 음, 절삭이 되도록 이제 힘을 주어서 어, 절단 작업을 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그 이 쇠톱을 왕복하는 속도는 뭐 일 분에 오십에서 육십 회 정도, 뭐 일 초에 한 번 정도 되겠죠. 쓱싹 쓱싹 뭐 요 정도의 느낌으로 어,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잘리는 면이 그 수직이 되도록, 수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수시로 확인하면서 어, 수직이 아니고 약간의 각도로 이제 벗어나고 있는 것이 보이면은 그 자세를, 그 톱, 톱의 위치를 음, 조금씩 수정을 해 가면서 이제 작업을 해 줘야 되겠죠. 그러나 이제 너무 이제 깊이 이미 어, 반 이상의 작업이 이루어졌는데 그때는 이제 이 수정 작업이 좀 어렵죠. 그때는 음, 잘못 그, 그 조절을 하게 되면은 톱날이 부러지는, 음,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음, 처음에 그 수직 작업이 되도록 잘 조절을 해 가면서 시작을 해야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절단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는 힘을 빼야 돼요. 힘을 빼면서 천천히 절단 작업을 해야 되겠죠. 자, 오른쪽에 보면은 그 쇠톱 절단 작업을 할 때 이제 그 자세, 뭐, 뭐 약 십 도, 뭐 이렇게 거리까지 나와 있는데, 음, 여러분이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여러분의 그 신체 조건과, 어, 조건에 맞춰서, 음, 음, 비슷하게, 대략 요 그림과 비슷하게, 음, 정확한 자세를 그 유지하도록, 어, 연구를 해보면 되겠어요. 자, 이제 파이프 커터로 이제 그 절단하는, 음, 실습을 해보는데요. 요, 이제 뭐 앞으로는 여러분 배관 작업에는 이제 주로 이 파이프 커터를 이제 많이 이용하게 될 거예요. 아무래도 어, 쇠톱 작업보다는 좀 수월하고 또 수직을 정확하게, 어, 수직으로 절단 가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이 파이프 커터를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, 처음에 이제 그, 요, 대개는 그, 요 앞부분에, 요 앞부분에 이제 그 커터 날이 있는데, 요 날의 중심에 이제 그 파이프에 절단할 위치에 이제 정확하게 날을 맞춰야 되겠죠. 그래서 자르려는 파이프의 그 표시된 부분에 날을 정확하게 맞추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핸들을 시계 방향으로 뭐 사분의 일 정도 돌려서, 음, 커터 날이 파이프에 딱 물리도록, 어, 물리도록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파이프 커터를 다시 이제 한 바퀴 돌려서 그 파이프의 축선이 직각이 되도록, 어, 당연히 이제 이 파이프와 요 파이프의 축선이 이제 직각이 돼야 되겠죠. 그래야 이제 그 절단하는 파이프도 이제 직각으로 절단이 되겠죠. 즉, 직각을 유지하면서, 그 다음에 이제 파이프 커터 날에 이제 무리한 힘을 가해서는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고, 그 파이프가 절단될 때까지 이제 반복해서 그 핸들을 음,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리란 얘기예요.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서 작업을 하자는 얘기예요. 자, 이 사진은 지금 그 파이프 커터를 이용해서 그 관자르기 하는 그 실습 장면인데요. 어, 지금 보면은 어, 파이프 바이스를 기준으로 해서 요 물려있는 요 파이프, 튀어나와 있는 파이프의 길이가 좀 길긴 한데, 어, 요것은 뭐 상황에 따라서 요 절단해야 되는 그 파이프의 그 길이가 음, 길다 보니까 지금 요 위치, 절단 위치에 지금 맞추기 위해서 음, 조금 길게 뽑아서 이제 고정을 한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. 사실은 지금, 음, 지금 파이프 바이스를 오른쪽에 두고 작업자가 서 있죠. 작업자가 서 있기도 하고, 아니면은 요 작업자가 요 반대편으로 가서, 어, 작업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. 음, 아무래도 이제 요 파이프 커터를 공작물에 이제 고정을 시켜 놓고 이제 돌리게 되면은 이 돌리는 작업을 주로 이제 이 오른손, 오른손을 이용해서 이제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 생각을 해보세요. 이렇게 오른손으로 돌리다 보면은 요 파이프 바이스에 이제 그 아무래도 접촉을 할 상황이 많이 생기겠죠. 그러다 보니까 음, 반대편으로 가서, 반대편으로 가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음, 반대편은 좀 자유스럽죠. 오른팔로 작업하기가. 그래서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그 편한 위치, 뭐 오른손잡이일지 왼손잡이냐에 따라서 그 편한 위치에 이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사진은 지금 그, 음, 동력 그 나사 절삭기를 이용해서 아까 그 절단한 그 파이프에다가 지금 나사를 내고 있는 작업인데요. 어, 이 사진을 보여주는 이유는 사실은 이, 이 절삭기는, 음, 여러분도 다시 공부를 하겠지만은 요 절삭기에는, 어, 지금 이와 같은 공구, 요것도 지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. 요 공구, 요거 파이프 커터예요. 파이프 커터. 요것은 이제 요 주축에 이 기계에 파이프를 고정을 시켜 놓고 여기에도 이제 커터 날이 있어요. 이 커터를 이용해서 절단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인데요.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제, 음, 여러분들 실습장에서는 이제 이걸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죠. 어, 수동 파이프 커터를 이용해서 이제 가급적이면 절단을 많이 하고요. 또 여기 보면은 또 이와 같은, 음, 요거 reamer인데요. Reamer. 그래서 파이프를 절단하거나 그 나사를 낸 다음에 그 안쪽 거스러미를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reamer예요. 그래서, 어, 이 기계는 또 절단도 할 수 있고, 어, reaming도 할 수 있고 나사도 낼 수 있고 그 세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기계예요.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기계도 이제 곧, 음, 작업을 같이 실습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 사진은, 음, 파이프에다가 이제 나사를 가공을 한 다음에 아까 그 기계에서, 어, 나사 내는 것을 봤죠. 가공을 한 다음에 그 조립을 위한 그 이음새, 이음새를 지금, 음, 파이프에다가 그 나사로 이제 조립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하고 있는데 그 조립을 하기 위한 지금 공구, 어, 공구를 지금 사용하고 있죠. 요거 이제 파이프 렌치인데 그 파이프 렌치로, 어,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돌려서 나사를 파이프에, 어, 이음새를 파이프에, 어, 조립하고 있는 그런 작업이에요. 이 작업까지, 어, 마무리를 해야, 어, 우리가 원하는 그 배관 작업이 이제 끝이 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, 음, 여러분들 그 관 절단하기까지 이제 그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. 자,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로 그 배관 조립 작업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